참고인 방문 조사를 받는 선에서 마무리될 겁니다.
성재야,
검사 결과 나왔습니까?
급격한 스트레스와 뇌 충격으로 인한 인지 능력 저하 현상입니다. 흔히 치매라고 하는데
초기에 발견해서 다행입니다. 박 원장님, 얼마 정도 치료하면 완치될 수 있습니까?
충격으로 뇌에 산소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신경세포가 아주 많이 손상됐습니다. 점점 기억력과 사고 능력이 저하되실 겁니다.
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.
사모님의 경우는 빈혈이 아주 심하셔서 진행 속도가 보통 사람보다 몇 배 이상 빠를 겁니다. 몇 달 안에 기억을 대부분 잃으실 겁니다. 죄송합니다.
오늘 퇴원할게요. 칠십 년 인생 치워야 할 짐이 많네요. 집에선 성재 문제로 탈진해서 병원에 온 걸로 알고 있어요. 회사 일 바쁜 사람들 염려 안 끼쳤으면 해요. 그럼 박 원장님 앞날에도 염려 없을 거예요.
아, 예.
사모님,
다행이에요. 아직도 들려요. 내 옆에서 잠자던 최동성 그 인간 숨소리. 이젠 잊을 수 있겠네요. 지금도 기억나요. 날 안아주던 최동성 그 인간 손길. 그것도 잊을 수 있겠네요.
사모님.
근데 어쩌죠. 정말 잊기 싫은 기억도 있는데 그 기억 사라지기 전에 서둘러야겠어요. 강 전무님, 차 한 잔 부탁드려요.
네.
최민재입니다. 강호연 전무님.
성진시멘트 임시 주주총회 준비하고 있죠? 중단하시죠.
아이고, 이거 마누라 몰래 이벤트 한번 해보려다가 딱 걸렸네요. 최민재 회장, 검찰 수사는 피했지만 성진카드 주가 조작 때문에 지금 비틀거리고 있습니다. 다리만 살짝 걸어주면.
민재 오빠, 아직 회장 자리에 있어요. 내년 정기 주주총회까지 준비할 게 많아요.
그 준비는 우리만 합니까? 기습합시다.
기습에도 준비가 필요해요. 아직 그 준비 안 된 것 같네요, 장태주 씨.
이번 임시주총 개최에 동의 안 하면 내년 정기주총 때 공동의결권 행사 안 하겠습니다. 내가 당기면 최서윤 씨 한 걸음도 못 나갑니다.
내가 당기면 장태주 씨는 앞으로 나갈 수 있나? 외상값 때문에 급한가 보네. 그때 내 부탁 들어줬음. 남편 외상값 한 번쯤은.